안녕하세요. 케이츄와
플로렘입니다.
오늘은 건축 대결.
입니다.
와, 건축 대결. 이건 뭔가요?
네?
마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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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까라. 건축 대결. 와,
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 건축 대결.
내가 더 꽃을 많이 설치할 거야.
얘가 많은 것 같은데. 시작. 일단 시작합시다.
자, 일단은 건축 대결입니다.
음, 시작하죠.
아주 고급스럽게 하는
일단 규칙은 자유고요. 뭐 제한 시간은 없습니다.
네, 맞아요.
제한 시간은 녹화 끝날 때까지. 녹화 끝나는 시간이 아홉 시간, 아홉 시간 정도 해요. 아홉 시간 동안 만들 수 있어요. 네, 뒤에서 하죠, 저는. 시작합니다. 시작.
우에. 중간 점검하러 왔습니다.
응?
아무것도 없고.
중간에 금지. 뭐야, 이거.
음, 막 갑자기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시작했어요.
저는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.
저번에 특별하지 않을걸요?
제가 엄청 특별해요.
무슨 계획인데요?
안 말해주지.
따라하지 않을게요.
어차피 저는 어차피 재밌는 거 만들 거기 때문에
아, 재밌는 게 뭔데요?
일단 한번 보고 보죠. 좀 만들어 봅시다. 그리고 투표는 어떻게 정하냐면 어, 누가 케이츄가 좋은지 플로렘이 좋은지 한번 댓글을 달아주세요. 뭐야 저거? 왜 이렇게
아, 자기가 어쩌라고요.
그러게요. 설치를 좀 해봅시다.
상대 거 슬쩍 봐도 됩니다.
아니요. 안 돼요. 슬쩍 보기 없음. 자기 것만 보기.
음.
주제는 뭔가요? 집인가요?
네, 집입니다.
아주 좋아. 아주 좋습니다. 아직까지. 아직까지는 여유롭네 뭐. 아직까지는 뭐 여유롭네요.
자, 일단은 저랑 붙어보는 소감을 한번 말해보죠.
너무 좋아요. 재밌어요.
저도 재밌어요.
재미없는 것 같은데요? 이길 수 있어요?
이길 수 있죠.
저도 뭐 아주 재밌는 걸 만들 거기 때문에 재밌는 게 뭔가요? 안, 안 가르쳐 줄 건데요. 말하면 프로그램은 다 들어서 안 돼요. 그럼 자막으로만 만들게요. 말함. 자막 안 뜸. 자막 뜸. 아직까지는 아주 괜찮네.
아니, 뭔데 그래요?
뭔가 이상한 게 있다. 잠깐 훔쳐봤는데. 정말 재밌는 건데요. 진짜 당신도 뭐 플로렌은 뭐 할지 궁금하네요. 알아보죠. 땡땡땡이 뭔가요? 아까 봤잖아요.
아니, 재밌으면 다예요. 멋져야지.
멋질 건데요?
멋지면서 살짝 재밌는 거 만들게요.
응?
음, 잠시만요. 해가 지고 있네요.
최대한 막, 막아야 돼요.
음,
잘 되고 있죠?
아주 잘 되고 있죠.
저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뭐 이기겠네요.
저요?
저요. 아주 좋아.
저야 뭐 재미없죠. 그렇다면.
그럼 안 좋다는 거네요.
아니에요.
그냥 좀 조용히 해볼게요.
만드는 과정을 딱 봐주세요. 뭐 만드는 과정이 재밌어서. 아닌가? 재미없나? 재미있어요?
뭐가요?
만드는 과정이요.
밖에서 막 들리는 소리는 뭐 신경 안 써도 되는데.
응. 그냥 건축하는 거에 신경 쓰세요. 밖에서 들리는 소리 맨날 들려요.
이게 뭐지?
잠깐 상대 거 보기 할까요?
네, 상대 거 보기 중간 점검 합시다.
이게 뭐지? 땅을 파고 있군. 아직은 아무것도 없어요.
진짜 아무것도 없네요.
눈 두 개네? 아니구나. 자,
떨어졌네요. 어, 지금 이름표를 보니까 날지 않는 것 같네요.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나요?
몰라요. 만듭시다. 음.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, 눈.
후!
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. 케이츄님.
그러네요. 뭐야, 이거 미로인가? 한번 보고 갑니다. 그냥 볼 기회는 없어요. 곧 잘 만들어지고 있고. 그럼 날고 있는 것 같은데요, 플로렘이? 나네. 오늘 그리고 브롤 영상도 올라갑니다.
프로 영상이요?
브롤을 다시 깔았거든요. 그리고 세 개, 캐릭터를 세 개나 뽑았어요. 그건 나, 나중에 브롤 하면서 알려드릴게요.
케이츄님 좋겠다.
브롤은 말하지 마세요. 그러면 어차피 재미가 없어지잖아요. 천장을 한번 만들어볼까요? 천장을 한번 만들어봅시다.
잘 되고 있나요?
엄청나게 잘 되고 있는데요? 아주 좋아. 좋아. 그럼 이제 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여긴 창고였습니다. 그냥 뭐 이상한 데 있어요, 이상한 거.
어, 창고가 있는 거 보네. 아, 근데 궁금하다.
저도 되게 궁금해요, 지금. 근데 힌트를 주자면 제가 에드거는 안 뽑았습니다. 에드거 지금 엄청나게 뽑고 싶은데 안 나와요.
에드거 시즌 때 무료, 무료였대요.
알아요? 그냥 무료인 거 너무 갖고 싶다. 너무 갖고 싶은데 그거 한번 가질 수 있나요? 못 가지겠죠? 뭐 상점가를 몇 개 못해서 지금 미션도 별로 없어요, 브롤패스가. 아, 지금 그냥 무료, 무료만 하고 있는데 코인 보석이 별로 없어서 그러고 있습니다. 네.
아주 좋아. 오. 오, 괜찮은데 이거?
음. 잘 되고 있나요?
응?
아주 조용하네요, 제 집.
잘 되는데요. 오. 아주 완벽. 저 이기겠는걸?
아, 진짜 뭔지 궁금해.
이번 영상 좀 길 것 같네요. 저도 지금 엄청 궁금해요. 사실 발을 많이 궁금하진 않아요.
안 보일걸요?
그러네요. 다 지었나요?
당연하죠.
저는 아직 이십 퍼센트밖에 못 진행 못했어요. 집이 엄청나게 넓을 거니까요.
저는 거의 마무리 중이에요. 저 아무리 가서 중간 작업.
그러면 인테리어를 좀 하고 있으세요.
어, 아주 넓다 근데 여기. 간다. 무슨 소리예요?
음.
이제 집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제 본격적으로.
벽이랑 천장 다 만들었습니다.
응, 이제 인테리어 하세요. 어, 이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죠 집을.
어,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.
저를 엄청 고마워요. 그냥 일반 집이죠. 일반 집인가 본데. 맞아요. 일반 집은 아니고 뭐 앞에 창고가 있고 앞에 뭐 할 게 있어요. 규칙은 나중에 알려줄게요. 집에 규칙이 있거든요.
무슨 규칙?
그건 나중에 알려줄게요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끝. 벽 만드는데요. 집 엄청 넓다. 창고만 해.
너무 넓다, 근데. 다음에 여기 넘어와서 바닥 좀 만들어주세요. 그냥 여기 앞으로요. 여기 앞에 오지 말고. 저기는 뭐 서프라이즈입니다. 음, 괜찮아요.
우리 이제 벽 같은 건 다 완성돼서 이제 인테리어만 하면 돼요.
저는 아직 벽도 완성 못했습니다. 아다다다다. 연속 클릭. 연타 계속. 연타, 연타. 연타 계속 해줄게요. 오, 벽 다 만들었고. 와, 근데 집 엄청 넓다. 음, 집인가? 아, 집 이 정도면 작나? 아니, 나 집 너무 넓은 거겠죠? 야생에서 이 정도 만들 수 있나? 만들 수 있겠지? 잘하는 사람들. 잘하는 여러분들. 다들 야생 잘하시나요, 근데? 저도 잘 모르겠어요. 프로는 야생 잘하죠. 오, 다 잘한대. 제대로 말해봐요. 잘해요?
뭐라고?
그럼 혼자 야생하는 건 나중에 보고요. 한 번도 안 죽고 다이아 찾을 수 있나요?
뭐라고요?
보통으로 한 번도 안 죽고 다이아 찾을 수 있어요?
음...
아, 그럼 쉬움. 땅 파는데 한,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저는 살짝, 저는 살짝 엄청 고급스러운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.
그래서,
복도에 레드, 레드 카펫 깔고.
헐, 그걸 말했네요. 저는 땅 깎고 있는데요. 어, 철, 근데 철 엄청 안 된다.
이 정도면 투차로 엄청 되겠다. 바람 엄청 부네요, 근데. 거의 다 됐는데요? 설치하는 게 너무 그럴 것 같아요. 이렇게 꺾는 게 괜찮네. 바닥 거의 다 깎았다. 다 깎았고 뭐. 설치가 너무 오래 걸리겠다. 응?
오호.
이 영상이 제일 길 것 같은데요, 제가 올린 것 중에. 이거 올린 영상 제일 짧나? 아니, 제일 짧을 수는 없죠, 이게. 건축대결 이 부를 또 만들까요? 제가 이 부를 만듭시다, 그러면.